아무도 모르는 삶이라 하여도 스치듯 지나는 삶이라 하여도 후회하지 않고 오늘을 사는 것은 가장 귀한 삶을 앎이라.
그 동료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위로가 되고 힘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지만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신앙 지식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자훈련 일을 마치고 바로 전도폭발 훈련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훈련을 통해 복음 전문을 암기하면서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머리에서 이제는 가슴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전도 폭발 훈련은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과정 중에서 오히려 내가 먼저 복음을 더욱 깊게 알게 되고 많은 감격을 느끼게 해주는 훈련이었습니다. 이러한 훈련을 해주, 이루게 해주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과 또 영적인 나태함에 하나의 돌파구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참여하게 된 제자 훈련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신앙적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훈련에 적응해 나가는 시간이 필요했지만 감사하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말씀과 묵상에 더욱 집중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마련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로 삶을 채워나가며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가 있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 훈련 자체는 이전에 받았던 제자 훈련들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의 제자로 서고 제자로서 사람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준비하고 고민하는 그런 훈련 기간이었습니다. 사역반 훈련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상 중심의 삶의 가치가 오십 대 오십으로 같아지는 위치에 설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아는 은혜가 매일마다 자라가서 정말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 안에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모든 센텀 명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생명 받은 나 하늘의 소망 있네. 나의 삶은 귀한 삶이라. 내가 복음을 알고 내가 복음을 믿고.